자, 녹화 눌렀습니다. 자, 지금 뒤풀이 후일담, 네, 후일담. 후일담 녹화 들어가는데요. 지금 앞서서 게임을 3게임 정도 했잖아요. 근데 이제 또 좀 이제 한 분 한 분씩 이제 얘기를 들어볼 필요가 있어요. 저는 사실은, 일단 저는 마지막으로 얘기할게요. 저랑 발마리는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이 시청자분들 한 분 한 분씩 이제 얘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 순서대로 한번 얘기를 한번 들어볼게요. 우리 김사부님은 오늘 어떠셨는지 한번 얘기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김사부님은 어떠셨나요? 네.
팀으로.
김사부님. 네, 채팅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채팅으로. 채팅을 살짝 띄워드릴까요? 살짝. 요렇게 하면 훨씬 잘 보이겠죠? 좋죠? 이게 원래 옛날에 숑이 가던 방 스타일이었는데, 그쵸? 그쵸. 옛날에 이거 숑이 가던 딱 방 스타일이었는데, 채팅방 딱 여기 옆에다 딱 키우고. 괜찮았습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김사부님이랑 그 시카랑 했던 게 배틀 시간 너무 빨리 끝나가지고, 기다린 거에 비해서 너무 빨리 끝나고 되게 죄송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그 뭐지?
그렇죠.
게임으로 했으면, 예를 들면 뭐 아이스크림버라던가 이런 걸로 했으면 더 좋았을 건데, 더 오래 했을 텐데. 그러면 이제 또 우리가 원하는 태초마을. 태초 1, 2 막 이렇게. 다음에 팀장도 게임 참여하나요? 팀장 배틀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좀 아쉬웠어요. 그쵸? 졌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아쉬웠지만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제가 너무 우리 시카는 오늘 어땠나요?
어떻게 제가 너무 잘하는데 아쉬웠던 것 같아요. 원래는 제가 할 생각이 없었는데
그쵸?
시간을 사정돼가지고.
예. 갑자기 이제 하게 되어서 시카도 굉장히 얼떨떨하지만 룰루님이 하셨어야 됐는데 룰루님이 이제 오류 때문에 하실 수가 없어서 이렇게 되었던 거지만 시카가 이렇게 참여해주고 함께 해주어서 저는 너무나 좋았습니다. 고맙습니다. 두 분 너무나 감사하고요.
예.
우리 김사부님 감사했습니다. 박수!
감사하겠습니다.
시카 고마워요. 자, 우리 그 다음에 우리 남극곰님. 자, 남극곰님 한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남극곰님은 어떠셨나요?
아, 예. 레슬링 오랜만에 했는데, 좀 많이 편법 쓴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조금 그러네요.
아,
좀 쓰긴 아이, 괜찮습니다. 그냥 뭐, 그냥, 괜찮습니다.
예, 팡팡님, 예, 팡팡님 미안합니다.
그냥 뭐. <laughs>
아니 근데 남국님이 제가 보니까 그 테리맨으로 그 구슬을 먹었을 때 그 기술 쓰는 타이밍이 딱 정확하시더라고요.
예, 어우, 진짜.
그러니까 잘하더라고.
되게 잘하시더라고. 어, 어.
잘하더라고. 팡팡님도 되게 잘했어요.
응, 응.
둘이 견제가 너무 잘해가지고 재밌었어요. 너무 잘하셔서 숑이님이랑 했으면 더 재밌었을 것 같아요.
신경전이.
너무 잘했대. 남극곰님. 우리 팡팡님 한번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팡팡님은 어떠셨나요?
우리 채팅으로 한번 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팡팡님은 어떠셨나요? 하하. 네. 지금 이제 시청자분들도 온라인으로 이제 크레이지 아케이드라던가 뭐 윷놀이라던가 이제 희망을 하시는데 그거 이제 또 다음에 오늘 보셨잖아요. 굉장히 짧죠? 아쉽죠? 우리 다음에 꼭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스터한 62개 중 제일 못한 게임이어서 역시나 안타까웠습니다.
아, 그래도 잘하셨어요.
아, 안타까웠습니다. 아, 그랬구나.
아, 그럼 다른 분이었으면 제가 졌겠네요.
아, 그렇죠. 졌을 수도 있고 이겼을 수도 있고 그건 모르는 거지. 푸님 어서 오세요.
이 방송
아니야, 다음에 우리 아기 팡팡님께서는 마스터를 했다고 하셨기 때문에 다음에 제가 꼭 그 마리오 원코인 꼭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야, 마리오 원코인 간다고 합니다. 야,
마리오 엄청.
이게 웬 말입니까? 마리오 원코인 그 누구도 하지 못하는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서 그 누구도 굉장히 어려워한다는 그거.
아, 아니, 그게
아니 그게 아 내일 마리오 초대석 기다리나요? <laughs>
마리오 초대석.
마리오 초대석 지금 되나요?
이거 콘텐츠 괜찮은데요?
괜찮은데.
굉장히
마리오 주제.
콘텐츠 괜찮은데?
지금 괜찮은데요 지금. 마리오 가나요? 마리오 초대석 한번 어거지로 막 떠미로 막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한손공격 8-4. 아유 힘들어라. 자, one coin 자신 있어. 아, one coin 좋았죠, one coin. 자, 나는 one coin 하겠지만 끝까지 깨겠다는 얘기는 안 했다. 뭐 그런 느낌이 이제 살짝 오기도 해요. 다음에 우리
원한했다고.
아하, 저도 그래요.
김사부님도 마리오 초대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난 너무 좋지. 나는 이게 여기 앉아서 이렇게 쉬면 되잖아. 이렇게 딱 앉아서. 야, 해봐라. 요. 이제 마리오 시어머니. 저는 이제 마리오 시어머니.
난독 방송?
<laughs> 뭐 마리오 시어머니. 자, 오늘 어쨌든 우리 함께 해주신 남극곰님과 팡팡님께도 박수 감사합니다.
날로 먹는 방송.
박수.
자, 근데 그다음에 우리 라이나님과 카론스님 한번 말씀 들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카론스님 먼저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 카론스님 어떠셨어요? 오, 되게 잘하시던데 두 분?
사실 패미콘 처음 해가지고,
아, 처음이셨어요?
예, 그냥 봤던 것만
두 분 되게 잘하시던데? 예.
생각하면서 해가지고, 다음에 연습해서 꼭 숑이님 잡아보겠습니다.
아,
와,
아, 봤던 것만 하셨는데도 그렇게 이제 플레이를 하신 거예요?
아,
예, 그냥
지금 그 습득력과 그 응용력이 굉장히 좋으시네요. 그 플레이를 혹시 누구 걸 보고 하셨는지. 굉장히 얍삽하신,
숑이님 거 보면서, 예, 숑이님 거 보면서, 예, 배웠죠.
아, 거짓말.
네?
아, 나였구나.
아, 거짓말.
약간 좀 플레이가 내가 어디서 많이 봤다 했거든요. 약간 좀 사람을 밀당하는 그런. <laughs> 아니, 여러분들 진짜 사람을 약간 밀당하는 게 좀 약간 그런 분위기 보였거든요. 아, 저분이 지금 약간 내 분위기 느껴진다 이런 느낌이었어요. 약간 야, 내과인데, 약간 살짝 내과인데, 저 플레이가 약간 내과였어. 약간 좀 이렇게 비겁하면서도, 어? <laughs> 약간 그런 거거든요. 어쨌든 카로스님 너무 재밌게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라이나님은 어떠셨어요? 여보세요? 아, 채팅으로. 내래 반드시 숑이님을 잡아보이갔어. <laughs> 나 너무 자연스럽게 저거 읽었다, 그치? 너 굉장히 자연스럽게 읽었는데? 이거 위험한 일인데, 이거. 내래.
그,
내래 숑이 동물을.
혹시
그,
일뿐이세요?
게임을 받아보고 연습을 하긴 했는데, 그렇죠.
아니, 그 2부,
보는 것하고 경험은 역시 다르네요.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아무래도 좀 그렇죠. 내가 보는 거랑 이렇게 직접 하는 거랑 좀 달라요. 다르고 굉장히 어렵고. 이게 하는 게 좀 이렇게 쉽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 참여해주신 시청자분들께 제가 너무 감사드린 이유가 뭐냐면, 진짜 이게 내가 보는 거랑 이렇게 경험하는 거랑 달라요. 특히 이제 저는 유튜브도 녹화하고 시청자분들이 지금 이게, 아, 이게 내가 지금 녹화가 되고 있구나. 방송이 생방송으로 나오고 있구나. 시청자분들이 보고 계시는구나. 한 명만 보고 있어도 진짜 긴장되거든요. 방송은. 근데도 우리는 지금 아까 보셨다 막 50명, 막 이렇게 막 40명 이렇게 또 보시고 나중에 유튜브로도 많은 그 이제 분들이 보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오픈되는 거에 대해서 부담을 느끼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잘했어요. 엄청 잘하셨고 우리 카런스님께도 감사하고 라이나님께도 감사하고 앞서서 김사부님, 남극곰님, 시카님, 팡팡님께도 너무 감사합니다. 박수!
박수.
자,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발말이 팀장 한번 얘기 들어보도록 하죠.
아, 또, 저희 팀원분들께서 너무 잘해주셔서
아, 잘했네. 이런 방송용 멘트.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 저에게 또 이런 또 승리를 또 안겨주셔서.
아, 항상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방송용 멘트 별로 좋지 않고요. 예, 별로
왜 좋지 않죠? 왜 좋지 않죠?
자, 지금까지 방송용 멘트고요.
방송용 멘트,
자, 이제 비방 멘트.
비방 멘트. <laughs> 자, 비방 멘트 들어가나요? 자, 비방 멘트 들어가나요?
아, 비방 멘트요?
이게
아,
비방 멘트 들어가나요?
한판 진 거로 욕먹겠죠?
사실 뭐, 에이, 상대가 안 될 거라고 생각했죠.
사실 상처, 나죠.
에이, 아,
자, 기가 막히게 가지고 지금. 네, 네. 그죠.
그럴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그럴 거라고 생각.
숑이가 이제,
예, 예, 예.
아유,
사실 안 되죠. 저희 팀.
안 되죠. 예, 예, 예.
저희 팀은 역시, 네, 잘할 거라고 믿어서 게임을 딱 하나만 받았거든요.
예, 예. 아,
나머지는 랜덤.
아, 예, 예, 예.
숑이 팀에서 딱 원하는 걸로.
아, 네, 예.
그만큼 자신이 있었다는 거죠.
아, 네, 예. 뭐지, 극딜 들어오는 거야, 지금? 아, 극딜 들어오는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기 지금 극딜, 아, 자기 우리 사이가 내일이 없네?
비방용 멘트를 한번 해달라고 하셔서, 전 제 마음, 아니, 그게 아니고, 자기, 그게,
이 와중에 남극곰이 이제 뭐 먹으려고 보슬보슬 <laughs> 뭐 먹으려고.
아니요, 지금 이제 청소요, 청소. 청소하는 중이에요.
아, 청소 있어. 아직 안 끝났어. 잠깐만 기다려봐. 장보고 장군님 어서오세요. 우리 카른스님 별풍선 1 더하기 1은 귀요미 thank you 고마워요. 자, 그럼 이제 제가 한번 이제 비방용 들어가나요? 자, 일단.
아, 비방용?
예, 저 지금 들어가면 되나요, 지금?
비방용 가나요?
언제쯤 들어갈까요, 지금?
네.
마감하겠습니다.
네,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방송용 먼저 해주시지.
마감하겠습니다.
마감이요? 저기요, 선생님, 잠시만요. 저기요? 마감하나요, 지금?
방송합니다.
마감송 들어, 방종, 아니, 저기요? 죄송해요. 잠시만요. 제 방송인데. 약간요, 부금 왜 이러죠? 잘못 선택했죠? 여보세요?
네.
끝났어요?
네.
방종해요?
네.
나 얘기 한마디만 하면 안 돼요?
끝났죠?
하세요.
아, 예.
해주세요.
네, 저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네, 끝났어요.
네.
한마디 끝났네요. 한마디. 즐거웠고요. 아, 이게 한마디, 여기까지.
야, 나 두 마디만 함. 야, 한마디만 더 할게.
음, 아니요, 아니요, 멘트 쭉,
한마디? 네.
멘트 쭉, 야, 한 번에 끝낼게. 내가 숨 한 번 쉬어서 한 번에 갈게.
아, 좋습니다.
네.
자, 잠깐만. <laughs> 숨 한 번에 제가 한 번에 다 갑니다. 자, 숨 한 번에 다 갑니다.
끝.
아, 목숨 걸고 하지 마시고. <laughs>
숨 한 번 쉬었잖아.
아, 내가 숨 한 번, 아니, 내가 숨 한 번에 내가 다 얘기한다고, 내가.
숨 한 번 쉬었잖아.
한숨에 딱 다 얘기할 수 있다고, 내가. 자, 숨 한 번 쉬고 다시 갑니다. 예담 사장님 어서 오세요. 자, 여러분 오늘 너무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같이 참여해 주셨기 때문에 숑이 방송이 굉장히 오늘 재밌었던 거고, 저는 오늘 같이 잠깐만, 잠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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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뭐,
야, 잠깐만, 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야, 한 번만 더, 한 번만.
숑이님 방송이니, 숑이님 방송이니까 편안하게 하세요.
한 번만 더. 그래, 그래. 자, 편하게, 편하게. 자, 끝. 아니.
네.
자, 제가. 자, 오늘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해주셔서 오늘 모두 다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함께 참여하는 방송이라서 더 숑이 방송이 더 앞으로 재밌고 발전하는 그런 길을 걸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이 함께 해주신 발말이에게도 너무나 고맙고, 모두 참여해주신 김사부님, 남극곰님, 라이나님, 시카님, 팡팡님, 카러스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계속 방송하면서 좀 버벅댔잖아요. 저희가 처음이라서. 그런데도 참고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우리 모든 시청자분들께 박수, 박수 쳐 빨리.
네.
제일 크게 쳐 빨리. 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자, 다음에 또 요런, 누가 또 지금 또 볼탁 지금, 볼탁 쳤는데 지금? 이거 쳤는데 이거 지금 볼탁 소린데 이거. <laughs> 볼탁 야, 이런 걸로 대통합하지 마.
볼,
이런 걸로 대통합하지 말란 말이야. 네. 어쨌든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방송, 아이, 그런 거 하지 뽕따 소리 내지 말고. <laughs> 야, 나 지금 여기가 지금 학교니 지금 나 지금 야, 나 지금 학교 앞에서 지금 강의하는 것 같다, 야. 하늘바람 구름님 어서오세요.
1절로 안 끝나.
네. 어쨌든 오늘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함께 참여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는 네, 감사함의 인사를 드리고, 오늘 참여해주신 우리 6명의 선수분들께는 제가 크게 드릴 수 있는 거는 지금 막 너무 없고, 이제 혹시 괜찮으시면 퀵뷰라도.
네, 문화상,
깜짝아, 아우, 씨, 깜짝아. 깜짝. 깜짝아. 우리 제인 어서와요. 네. 발말니 귀요미면 됩니다.
문화상,
아니, 그거 말고. 귀요미는 나만 볼 수 있고.
숨어.
우리 마지막으로 어떻게 남극곰님 한번 소.
뭐라고요? 네? 아, 이거, 이거요?
아니야, 그거. 나 전원일기 보면 안 틀었어. 잠깐만 기다려봐요. 바로 가죠? 자, 틀었어.
음, 음.
끝내주네.
역시 마무리는 우리 남극곰님의 소설이 들어야지. 오늘 하루가 진짜, 아, 내가 진짜 알차게 보냈구나. 야, 정말 알차게 보냈고, 우리 오늘 너무나 잘했다. 승패와 상관이 없는 그런 <laughs> 고향의 정취가 느껴져요. 야, 고맙습니다.
아, 어디서 비오 냄새가.
감사합니다. 왜
다들 농촌에서 살다 오셨나봐요. 고향의 정취를 아시나봐.
엄마! <laughs> 나 우리 할아버지 댁인 줄 깜짝 놀랐네, 나 지금. 자, 고맙습니다. 자, 오늘 합동 컨텐츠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같이 우리 인사합시다. 자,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안녕해, 빨리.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
뿅.
네.